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패치가 완료가 됐죠. 6월 4일 오후 3시에 이제 패치가 끝나고 제가 게임을 좀 돌려봤습니다. 이제 패치 내역을 보면은 이제 밸런스 조정에서 가장 눈여겨 보였던 게 이제 아르타미엘, 그리고 이제 렉돌의 스탯 변경 보시면 여기 렉돌 스탯이 공격력 비중에 30이나 올라갔죠. 거의 한 20% 증가했다 보면 될 정도로 정말 강해졌고요. 뭐 라쿠니 이런 거 있는데 일단 오리온, 이제 가장 큰 거 오리온, 잔느, 케메누, 그리고 이제 라칸이랑 렉돌, 아르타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메데는 소각 확률이 늘었지만 뭐 여기 보시면은 감속 효과에서 늘어나는 부분이 이제 소폭 빨라지기 때문에 그닥 많이 달라지진 않다 생각을 해요. 맞아봤는데도 이제 500딜, 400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이번 패치에서 느낀 게 뭐냐면 이제 아르타미엘이랑 렉돌이 너무 좋아졌어요. 렉돌이 너무 세졌어요. 이 용의 시선 아까 전에 맞아봤는데 원래 이제 좀 약하게 맞으면 500, 600, 700딜이 나왔는데 이제 기본 1000뎀이 넘더라고요. 아까 공격력 아까 빗맞음을 넣었는데 600딜이 나왔어요. 10렙 렉돌 기준이었습니다. 눈을 얼마나 잘 줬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기본 타수가 2000이 넘어가는 걸로 보입니다. 보통 10레벨 넘으시는 분들이 렉돌 써봤는데 이제 한 2500대, 2000, 3000은 안 나오고 3000 언저리가 나온다라고 하셨어요. 3000 언저리면은 칼리 소피아 같은 단일 덱, 또 조커, 또 이런 애들은 바레타 이런 애들은 다 한 방에 가는 겁니다. 바레타도 거의 빈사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렉돌이 티어가 많이 오를 겁니다. 렉돌이 게임을 지배하는 상황이 나올 거고, 이제 렉돌 때문에 이제 좀 렉돌을 방어하기 위해 후탱 덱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마고스나 쿤 이런 애들을 뒤에 넣거나 라칸 이런 애들이 뒤로 가는 탱 덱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렉돌을 어떻게 막을 방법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닉도 이제 바레타 같이 GP 쓰는 덱은 니키랑 렉돌이랑 섞어서 좀 골치 아프게 만들더라고요. 이제 후열 덱의 시대를 렉돌이 종결하려고 이제 상향을 먹고 장난 아니게 했습니다. 진짜 이번에 종결 1tier가 됐고요. 이 패치로 렉돌은 정말 전설급이 되었습니다. 전 패치 전에는 이제 거의 안 쓰다시피 했는데 고렙에 이제 스탯이 안 좋다 보니까 비중이 이상하게 돼 있었어요. 공격이 낮고 체력이 높은 효과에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패치 후 공격력이 많이 높아져서 이제 단일 핵심 딜러로 자리매김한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다음으로 눈여겨볼 건 아르타미엘인데요. 이번에 이제 아르타미엘이 힐량이 늘고 데미지가 늘었어요.
일단 데미지는 이게 패치 전에 제 아르타미엘이 방어력 2up 상태에서 상대 버프 2개 있는 거 지우면 3000뎀에서 이제 1000 힐 정도가 됐었는데, 이제 그게 오늘 똑같이 해보니까 5100뎀 정도가 나오고 회복량이 말도 안 되게 증가를 했더라고요. 거의 한 20% 정도 힐을 했었는데 이제 반 힐, 그러니까 5000뎀을 넣었으면 2500 힐, 만뎀을 넣었으면 5000 힐, 이런 식으로 변경이 돼서 코스트 감소가 있거나 피해량이 있다면 데미지를 최대한 증폭했을 때 이제 패치 전에 케메누 버그 P1일 때 케메누 썼을 때 4000, 5000 힐이 됐었잖아요. 그 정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패치로 아르타미엘도 최고의 1tier mob이 됐고요. 정말 케메누 같이 이제 대체가 안 되는 몹이 돼버렸습니다. 이제 너프로 들어가 보자면 이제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베르데하일 이번에 3코로 패치가 됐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3코가 됐다고 베르데하일을 사용하실 것 같지만 저는 솔직히 이거 약화 효과 이거 없으면 피해 고리가 대상으로 스킬을 공격하면 아군 마나 1 회복 이거 없으면 안 쓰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왜냐면 기본적 스탯이랑 렉도를 또 생각했을 때 베르데하일이 얻는 이득보다 다른 걸 쓰는 게 좋아요. 왜냐면 베르데하일이 피해고리가 무조건 걸리는 것도 아니고 데미지가 그렇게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베르아데일을 써서 데미지가 잘 나올 거면 칼리를 쓰는 게 낫습니다. 칼리가 훨씬 데미지가 많이 나오죠. 몸이 약하단 단점은 있지만 베르다하일이 영웅 스킬석이 없으면 사용할 의미가 없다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향후에 또 생각이 바뀔 수는 있지만 지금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렙업을 9레벨이었는데 10레벨 만들고 룬 주고 해봤는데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너프, 케메누 너프를 당했어요. <clears throat> 피가 적을수록 힐이 많이 되는 버그가 있었는데 그 버그가 패치가 됐거든요. 그 버그 패치 이후로 이제 느낀 점은 그 패치 됐다고 근데 케메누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아, 케메누는 원래 사기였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냥 패치를 해서 좀 그건 버그였으니까 패치를 해서 너프를 먹었지만 그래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0tier였다가 이제 1.1tier가 된 느낌이에요. 그냥 무조건 쓰는 챔프였다가 이제 좀 안 쓰게 되는, 그러니까 어차피 무조건 쓰지만 이제 다른 걸 대체할 만한 그런 느낌이에요. 케메는 여전히 좋아요. 진짜 아직 1tier입니다. 또 이제 패치 오리온. 자, 이거 중요합니다. 오리온. 오리온 어딨니? 10레벨에 있겠죠. 오리온. 자, 오리온의 기절이 1초로 줄었어요. 그리고 코스트가 3이 되고 딜이 늘었습니다. 자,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들으세요. 이것만 알면 돼요. 오리온은 근데 여전히 써요. 왜냐, 대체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마지막 싸움 가서 케메누랑 오리온이랑 원래 싸우면 오리온이 100% 이겼습니다. 거의 이겼어요. 그냥 1대1일 때 무조건 이겼는데 이제는 좀 바뀌었어요. 이제 기절이 짧다 보니까 그냥 먼저 맞으세요. 그 기절이 걸렸으면 기다렸다가 스킬을 쓰면 오리온이 스킬을 못 씁니다. 그러니까 먼저 지르지 마세요. 그러니까 다 맞아도 돼요. 기절이 짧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맞습니다. 알겠죠?
그 가벼운 장대 해로운 효과 지속 시간이 길어도 기절이 1초예요. 조금 느는 거예요, 조금. 원래 이게 3초 늘었었는데 이게 아니에요. 이제 기절 1초예요. 이 두 개만 늘고 기절이 안 걸리는 걸로. 그러니까 기절 걸리고 풀리고 케메누를 쓰면 오리온이 반응을 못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 인지하세요. 마지막에 오리온을 쓰면은 기절 그냥 걸리고 풀리면 스킬을 쓰세요. 그럼 이제 오리온 대처가 됩니다. 이제 오리온은 대처가 돼요. 먼저 마스킬 하지 마시고요. 자, 그것만 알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리온은 그냥 코스트 하나 늘어서 좀 안 쓰게 되겠다. 하지만 쓰는 분들은 쓴다 이거예요. 또 이제 잔느. 잔느가 이제 기절이 또 1초로 바뀌고 이제 이거 인내가 2단으로 바뀌었어요. 인내 2단. 근데 너프 먹을만 했습니다. 그리고 잔느 자체가 이제 힐은 너프를 하나도 된 게 없기 때문에 체력의 25%를 회복시키는 효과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아직 잔느로서 어차피 스킬 쓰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잔느는 아직 아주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혼자서 다 할 수 있지 않나. 어차피 스킬이 빠르기 때문에 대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잔느는 너프 먹을만 했고 너프를 먹어도 여전히 좋은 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좀 더 살펴봐야 될 건 이제 흐레스벨그. 흐레스벨그도 스탯이 좋아지고 낙인이 2단으로 변했죠. 이 낙인 2단 진짜 아픕니다. 반각보다 세요 이게. 아까 맞아보니까 피가 살살 녹더라고요. 낙인에다가 전열, 그러니까 같이 써서 뭐 낙인 걸고 프렐리아가 있을 겁니다. 프렐리아에 반각 걸어주면서 이제 이거 있는 분들도 있겠죠. 삭풍 기절까지 넣어주면서 그럼 반각에다가 방 2단에 라피스 그냥 싹 먹어주면 the end. 장난 아닙니다. 아까 맞아보니까 5, 6천 딜이 나왔어요. 12레벨 라피스 보라색 수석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지만 정말 아프더라고요. 엄청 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조커 덱이랑 뭐 이제 저거처럼 단일 덱을 쓰면 렉돌한테 갈리거나 GP 덱을 써도 렉돌한테 갈리는 상황이 많이 나와서 지금 게임을 계속 돌리니까 렉돌 덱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조커 덱은 아예 멸종한 것 같습니다. 아예 나오질 않았어요. 조커는 이제 한동안은 모습을 보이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다 렉돌 하덱을 하든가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패치 노트 내용 내에서 이제 또 스펠, 헌신이랑 뭐 이제 제일 볼 건 헌신 광전사 너프인데 또 눈여겨볼 건 반사보호막이에요. 반사보호막이 이것도 늘고 코스트도 줄어서 생명력 전환 없으신 분들은 반사보호막 쓰시는 거 매우 매우 추천드려요. 진짜로 생명력 전환 없으면 반사보호막 쓰면 똑같습니다. 진짜 이게 좋아요. 그리고 이건 이로운 효과 불가가 걸려도 걸리고 무슨 효과가 걸려도 다 걸리기 때문에 무조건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생존이 없으시면 대체로 좋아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이제 제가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